안녕하세요, 운동하는물리치료사 파파냐마입니다.
안녕하세요. 운동하는물리치료사 자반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물리치료사에 대한 컨텐츠가 많이 떨어져가지고 약간 물건에 대한 리뷰를 조금 해볼까 해서 물건 하나 가져왔어요. 자, 오늘 리뷰할 물건은 어떤 거죠?
리뷰할 제품은 뭐냐면 바로 마사지건. 마사지건인데 그 제품사는 메레소이. 포장은 이미 좀 뜯었어요. 가리비 껍질 같은 이 박스 안에 네, 이런 식으로 네, 들어가 있습니다. 제품 구성을 살펴보면은 우선 이쪽에 보면 이제 여기 본체가 있죠. 이 본체가 바로 이제 마사지건인데 총 어, 다섯 단계로 그 강도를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이쪽에 전원 버튼이 있어요. 그러면 이게 꽉 누르게 되면 불이 들어오거든요. 거기서부터 이제 하나씩 누르게 되면 이 소리 들리나요? 네. 네. 이렇게 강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이 신체 부위에 맞는 여섯 개의 헤드가 있고, 그리고 여기 충전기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보면은 요 이런 고무 바킹 같은 게 보이는데, 이제 이 각 헤드마다 보면은 그 연결 연결될 때 이거 잘 빠지지 말라고 고무 패킹이 여기 이렇게 있어요. 그럼 이게 좀 닳아지면은 교환하라고 이렇게 지금 친절하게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면 사실 다른 마사지건이랑 크게 다를 게 없는데 이 마사지건만의 특징 같은 게 있나요?
여러 많이 썼는데 지금 충전 안 하고도 지금 어쨌든 작동이 하고 있어요. 이 배터리는 엘지 거 한번 충전하면 굉장히 좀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음. 비슷한 가격대의 다른 마사지건에 비하면은 더 가벼운 느낌이 있어요.
좀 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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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가벼워요. 자, 비슷한 가격대 마사지건들 좀 검색을 많이 해봤는데 주로 한 일 점 육 킬로그램? 팔백 그램 정도 되거든요. 아무래도 손목의 무리는 조금 덜 가면서 사용이 편할 것 같아요. 왜냐면 사실 이런 마사지건 좀 오래 쓰려면은 손목에 무리가 많이 가면 절대 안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무겁거나 그러면 절대 안 돼요, 마사지건은. 그래서 가벼워서 좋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아까 전에도 얘기했지만 강도나 이런 것들이 일 단계에서 이십 단계까지 있더라고요. 이거는 오히려 좀 단순화시키는 것 같아요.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있어서 편하게 그냥 눌러서 조절할 수 있으니까 오히려 좀 더 일반인들이 사용하기에도 더 좀 더 편리한 것 같아요.
저 사용하는 걸 저희가 보여드리면서 그다음에 또 추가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우선은 척추를 풀기 위해서 이렇게 양갈래로 되어 있는 걸 꼈어요. 이게 끼는 거는 이렇게 살짝 돌리면서 빼면 되고, 돌리면서 끼면은 아주 쉽게 껴집니다. 그대로 이 척추를 풀 건데요. 척추를 풀 때 등 같은 경우는 약간 육십 도로 사선으로 누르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일직, 일직선 누르는 것보다 약간 사선으로 누르는 게 조금 더 이 척추의 모양에 맞춰서 하기가 더 좋아요.
아,
사실 목은 조금 두통이 있거나 목이 심하게 아프신 분들에게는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아니면 어지럼증이 있거나 살짝 세가지고 이게 울림이 머리까지 가거든요.
와우, 예, 예.
두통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웬만하면은 목은 빼는 걸로.
음.
혹시나 예를 들어서 내가 등을 해도 너무 울리는 게 심하다 그러면은 엎드린 자세 하거나 누워서 하면은 어쨌든 몸이 바닥을 대고 있기 때문에 진동이 좀 더 확실히 덜 느껴지거든요. 너무 진동이 세다 싶으면은 엎드린 자세에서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아요. 다른 마사지건도 마찬가지로 마사지건 사용할 때는 목은 확실히 조심하시면서 하시는 게, 끝에 쇠가 달린 이 둥그런 헤드를 잘 끼고 승모근 쪽, 우리가 자주 뭉치는 이 승모근 쪽을 한번 푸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뭐 누워서 해도 되고요, 아니면 앉아서 해도 되고요. 안쪽으로 쭉 했을 때 아파.
오, 아니 시원해.
그죠? 승모근 쪽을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 네.
이 헤드로 발바닥 풀었을 때 엄청 좋더라고요.
둥근 헤드 같은 경우는 뭐 널찍한 부위 이런 거 풀면은 확실히 더 효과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뾰족한 헤드는 사실 좀 자극이 셀 수가 있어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약간 좀 깊게 있는 근육들 중에 뭐, 뭐 쇄골하근이라든지 아니면은 소흉근, 좀 깊게 손으로 들어가야 되는 근육들 있잖아요. 네, 그런 근육 풀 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정리하자면은 장점은 아무래도 배터리를 엘지에서 만들어서 그런지 조금 더 배터리가 오래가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타 제품보다는 좀 가벼워. 엄청 많이 가볍지 않지만 이걸 좀 오래 쓰게 되면은 이 작은 차이가 어쨌든 큰 결과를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작동 방식이 단순해서 일반인도, 그 특히 치료사가 아니더라도 쓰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만약 치료사라면 병원에 싸소 기계가 없거나 그러면은 쓰기 굉장히 좀 용이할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이제 단점으로 얘기를 할 것 같으면 아까 전에도 해봤지만 이게 등을 자극하더라도 이렇게 머리가 약간 좀 흔들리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두통이나 이런 거에 좀 예민하신 분들은 이런 거를 강도를 좀 낮추거나 하는 게 이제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이걸 하고 나면 항상 플라스틱 냄새가 좀 이제 좀 풍겨 나오는데 그게 좀 단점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거는 뭐 이제 어느 제품이건 간에 다 이런, 이런 제품은 다 좀 냄새가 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그 마사지건을 사용할 때 척추 같은 경우는 특히 등을 많이 푸니까 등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직선으로 작용하는 게 아니라 약간 사선으로, 아, 예, 약간 눕혀서 육십 도 방향으로 이렇게 적용하면은 척추의 모양이 맞기 때문에 조금 더 근육이 잘 풀릴 것 같아요.
사선으로 약간 눕혀서.
그리고 울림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울림이 너무 심하거나 아니면 혹시나 이 울림이 너무 불편하신 분들은 엎드려서 적용을 하면은, 엎드리거나 바로 누워서 몸을 바닥에 댄 상태에서 적용하면은 훨씬 더 안정감 있게 마사지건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오늘 여기까지인데요. 또 소도구라든지 뭐 쓰기 쉬운 것들, 이런 물건들을 좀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뭐 세라밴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그냥 단순히 말씀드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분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장점을 말씀드릴 테니 혹시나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그 댓글을 보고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